이 다니엘서 일 장에 대한 내용은 지난번 주일 설교에서도 한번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다니엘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 다니엘은 남유다의 이제 말기, 이제 말려, 이제 남유다가 멸망하기 이제 직전에 이르러서 활동했었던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니엘이 활동한 그 시기에 대선지서를 이제 기록한 그 인물들을 보게 되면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렇게 긴 시간에 걸쳐서 활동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는 왕족이었었고 또 포로로 끌려가게 된 상황. 어, 우리가 그냥 이 글로서만 이렇게 읽게 되면은 이게 얼마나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참 피부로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어, 남유다가 있는 그 땅에서 바벨론이 기거하고 있는 그 땅까지의 거리가 대략 한 이천오백 킬로미터 가깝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있는 상황이었고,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거기에서 어, 이 볼모로 잡혀왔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이제 주는 것, 그리고 거기서 해야 되는 그 일들을 안 할 수 없는, 눈치를 봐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은 정말 그들의 그 삶이 정말 쉽지 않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은 그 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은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아, 느부갓네살이 침공하는 그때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때가 언제냐? 비씨 육백오 년경입니다. 자, 이때로부터 시작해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이르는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었다라고 표현하는데, 고레스 왕 원년이 비씨 오백삼십구 년 정도, 아니면 또 어떤 자들은 오백삼십칠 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기간이 굉장히 좀 길죠. 대략 한 육십사 년, 육십육 년, 육십육 년에서 육십칠 년, 육십팔 년 정도의 이제 기간을 통해서 이 일 장에 이제 서술이 이제 되어집니다. 근데 그렇게 보면은 다니엘이 오늘 본문 속에서 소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십오 세에서 이십 세 그 사이의 연령으로서 여기에 당연히 이제 끌려갔겠고, 또 그곳에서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었으니까 대략 이때의 고레스 왕 원년에 다니엘의 나이를 추정해 보면은 팔십일 세에서 팔십오 세 그 사이쯤으로 이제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본문에 대한 이 내용을 우리 함께 보면서 마지막 절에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큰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환관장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또 그 일들을 담아서 지금 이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지금 환관장이 어떻게 이끌어가요? 이 환관장의 이름은 삼 절에 보면은 아스부나스라고 그 이름이 명명되어져 있는데, 환관장이 모든 것들을 다 좌지우지할 정도의 힘이 있었습니다. 그 환관장이 이 다니엘은 이름을 벨드사살, 그리고 하나냐는 사드락, 그리고 미사엘은 메삭, 그리고 아사랴는 아벳느고 이렇게 이름을 바꿔놓습니다. 그 이 모든 이름들은 바벨론식 이름이면서 또 바벨론의 그 우상을 찬송하는 그 이름의 뜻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 처음 환관장이 이렇게 이름을 바꿨음을 이야기를 하고, 그 이후부터 일 장에서는 그 이후부터 이 다니엘의 이름도 계속해서 다니엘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렇게 입에 딱 달라붙어서 우리가 줄줄줄줄 나오게 되는데, 하사랴, 하나냐와 그리고 미사엘과 아사랴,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이렇게 이름이 계속해서 언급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환관장이 이 다니엘과 이 세 명의 친구에게 먹을 것을 이제 계속 줬는데, 이 먹을 것은 왕이 먼저 명령을 내렸던 것이죠. 근데 여기에 이 친구들이 먹었었던, 그리고 함께 포로로 끌려왔었던 사람들이 먹었던 음식은 포도주와 고기 종류의 음식이었습니다. 이것을 왜 다니엘이 팔 절 말씀을 왜 뜻을 정하고 그리고 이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왜 이것을 거부했는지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이때에 우리가 신약시대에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그 문제, 고기를 먹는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나눈 적이 있는데요. 고린도 이 시에서 나왔었던 고기는 기우제를 지내고, 즉 우상숭배를 하고서 나왔었던 그 고기였기 때문에 고기를 먹지 않기로 작정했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당연히 여기에 이제 왕이 하사하고 있는 포도주와 이 고기들은 대부분 우상숭배를 하고 이들에게 그 음식을 가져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그 이름도 느부, 그 왕이, 그 느부가 이 바벨론 신이 국경을 지켰다, 뭐 이런 뜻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느부갓네살은 그 느부 바벨론의 그 신을 섬기는 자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뜻을 정해서 이 음식으로 인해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환관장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뜻을 정하고 환관장에게 자신의 그 의력을, 어, 그 뜻을 피력하니까 구절 보니까 하나님이 환관장에게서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십니다. 자, 긍휼이 없는 자였죠. 당연히 왕의 명령을 따를 뿐이었고 심지어는 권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의, 그들의 이름까지도 바꿨던 자들인데 그, 그 자가, 그 환관장의 아스브나스가 갑자기 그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감동됨으로 이 다니엘이 요구했었던 그 말들을 들어주게 되는. 근데 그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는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다. 얻을 수 없는 것도 얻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능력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저 사람은 피 한 방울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그 사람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그 사람의 도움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전적으로 누구의 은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이와처럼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은혜를 얻게 하셨는데 환관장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십 절에 보면은 환관장이 내 주왕을 두려워하노라. 두렵기 때문에 이 간청을 당연히 들어주지 말아야 돼요. 근데 들어주죠. 근데 또 놀라운 것은 그 간청을 들어주는데 이 환관장에게 지혜를 주는 거예요. 열흘의 빌미를 주겠다. 그 열흘 동안 너희들이 말한 대로 물과 또 채식, 채소만 주어 먹게 할 텐데 다른 친구들과 비교해서 너희들의 그 낯빛이 좋지 않으면은 지금 내가 너희에게 말한 그리고 너희가 부탁한 그것을 철회하도록 할 것이고 만약에 너희의 낯빛이 오히려 더 좋다면은 그대로 행하겠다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되죠. 마치 이것은 우리가 이 이전에 있었던 기드온이 그 양털, 그 솜털 위에 이슬이 맺혀짐과 그리고 땅에 이슬이 안 맺혀짐, 그리고 반대로 땅에 이슬이 맺혀짐과 그 솜털에, 양털에 그 이슬이 맺혀지지 아니함을 시험하여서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시고 기드온에게 사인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와 같이 얼토당토 않는 그런 일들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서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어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겠죠. 정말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그런 기적과 같은 그 은혜를 하나님이 이제 행하시는데 환관장이 말한 대로 열흘 동안 그 일을 그대로 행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 비교하여 보니까는 어, 십사 절부터 보게 되면은 그들이 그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십오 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 시험에서 은혜를 입었으니까 하나님이 그냥 단순히 한 번 딱 그런 마음을 돌려놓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또 그 뜻을 행하실 때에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얼굴빛도 더 좋아 보이게 만드는 거죠. 그에 대한 결과는 십육 절에 나타나게 되죠. 그 감독하였던 그들에게 이제 이들의 낯빛이 좋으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포도주를 제하고 지정된 음식을 제하고 채식을 주어 먹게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뜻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음식으로 말미암아 우상제물로 인하여 더럽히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부터는 이제 이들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또 부어주시는지에 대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십칠 절 보면은 다니엘과 이 세 명의 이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학문을 주시고 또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십니다. 근데 다니엘에게는 플러스 알파의 그 은혜를 더 주시죠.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하나님께서, 저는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처럼 여기에 나타나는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나아가 하나님, 우리 자녀가, 우리 손주가 다니엘처럼 거기에 덧붙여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는 능력까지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말대로 이제 기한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더해주신 그 지혜와 지식, 그 총명함을 가지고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왕 앞에 서게 돼서 왕이 직접적으로 그들을 어, 이야기를 나누는 그 일들이 이십 절에 나타나는데요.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의 박수 술객보다 십 배나 더 뛰어나다는 것을 왕 스스로도 이 친구들과 이야기를 해서 알게 됩니다. 열 배다. 우리가 이것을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이것을 측정해서, 어, 방, 박수와 술객들은 일이고 우리 다니엘과 이 세 명의 친구들은 십이다. 이렇게 숫자적으로 딱 나눠줄 수 있는 부분인가요? 아니죠. 전혀 그렇지 않죠. 그러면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박수와 술객보다 월등히 뛰어나다는 거예요.
견줄 수 없을 만큼 월등히 뛰어난 그런 실력을 가지고 어떠한 질문을 하더라도 척척척 대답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 능력을 갖게 된, 월등히 뛰어난 실력을 갖게 된 그 이유는 무엇이에요? 여기에 십칠 절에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학문과 지혜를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까지도, 그리고 환상과 꿈을 깨달을 수 있을 정도의 그 능력까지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모든 말들을 마치고 어, 다니엘서는 일 장 이 마지막 이십일 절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느니라. 자, 이 말은 무엇일까요? 시간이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일 장 마지막 절까지의 이 내용, 어떤 특정한 기간의 특정한 일들을 나타낸 표현이지만 마지막 이 이십일 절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십오 세에서 이십 세 사이의 소년이, 오늘 본문에서 소년이라고 나오죠. 이 소년이 이제는 어느덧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팔십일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에 할아버지가 되었죠. 이 말은 뭐냐면은 그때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지켜주셨다. 그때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다. 우리 동트는 꽃동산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바로 이와 같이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살며 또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니엘은 떠나지 않았어요. 그가 포로 귀환이 있어서 돌아올 수 있는 분명한 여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계속 있으면서 나중에 인정도 받고 고레스 원년에 다시금 그 왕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자리에까지 또 오르게 됩니다. 이것은 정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듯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다니엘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또 우리 믿음의 인생의 여정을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